사회적 기업 행복한 나눔은 기아대책에서 사실 만든 사회적 기업이에요. 후원을 한 지가 벌써 한 이십 년 정도 됐더라고요. 홍보대사 된 지 십오 년 정도. 그러니까 후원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기아대책에서 제의를 해주셔서 시작하게 됐죠. 저희 행복한 나눔 같은 경우는 의류 사업, 커피 사업, 그리고 미혼모들이 어려운 환경에 처해 계시잖아요. 행복한 나눔 주변의 이웃들을 어려운 사람이 있, 있는 거를 저희가 아는 한은 그거 다 나누려고 하거든요. 그냥 한번 돕기, 또 기부금으로 뭐 하고 사실 일차적인 거고 평생을 먹고 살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매일매일 즐겁게 일하고 또 내가 생활할 수 있고 그거를 계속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이 사회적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 사회적 기업에 대한 어떤 지원이나 이런 게 된다면 많은 위대한 일들이 어려운 사회 저소득층을 중심으로 저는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사회적 경제 기본법이 국회에서 발의됐다고 들었는데요. 정말 잘하신 일이라고 생각하고 통과가 돼서 사회적 기업이 또 다른 사회적 기업을 낳고 그 이윤이 또 다른 선순환의 이윤을 낳고 그렇게 하는 게 저는 훨씬 고급스러운 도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될 때까지 얘기해야겠죠, 열심히. 될 때까지. <laughs> 사회적 경제 기본법, 김혜은도 기다립니다.